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 주시면 됩니다. 서울전화 2128-3802번, 서울전화 2128-3802번으로 전화나 문자 메시지로 궁금한 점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가보도록 하죠. 이성훈 본부장님이 선정해 주신 그 부동산 현장 화면을 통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성훈 본부장님이 선정해 주신 현장 X-RAY, 영등포구 양평동에 위치한 오피스텔입니다. 소개해드리는 영등포구 양평동 오피스텔의 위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가장 가까운 역은 9호선이 지나는 선유도역으로 도보 2분 거리에 위치한 초역세권 건물입니다. 영등포구는 서울 내에서도 1인 가구와 인구 밀집도가 높은 대표적인 지역인 만큼 풍부한 수요층을 자랑합니다. 자, 본부장님, 영등포구에 대규모 개발 호재가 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영등포구 양평동에서 서해안 고속도로로 연결되는 금천구 독산동 금천 IC까지 총 10.33km를 지하화하는 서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이 진행 중인데요. 공사가 완료되면 성산대교 남단부터 금천 IC까지 10분이면 진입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영등포구는 유동인구가 많은 만큼 대형 상권이 발달한 곳입니다. 다양한 상가들이 형성되어 있으며 백화점과 대형 마트, 그리고 타임스퀘어 등이 자리하고 있어 편리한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는 만큼 영등포 상권의 혜택을 톡톡히 볼 수 있습니다. 한국 금융의 중심지인 여의도와도 가까이 있어 차량 및 버스를 통한 출퇴근이 매우 편리하며 고소득 직장인들의 수요가 매우 풍부한 곳. 발달된 상권지의 초역세권 오피스텔이자 풍부한 임대 수요까지 지닌 영등포구 양평동의 오피스텔입니다. 네, 이성훈 본부장님과 함께 처음으로 만나볼 그 현장, 바로 영등포구, 그중에서도 양평동입니다. 선유도역에 위치한 오피스텔 신축으로 지어지는 곳인데요. 먼저 개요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자, 개요 정보부터 좀 소개를 해주시죠.
네, 위치는 부동산의 황금 노선인 9호선 선유도역에서 도보 2분 정도 걸리는 아주 초역세권 현장입니다. 전용 면적 16.84제곱미터, 계약 면적 36.71제곱미터로 전세대 복층형 구조입니다. 구조는 방, 거실, 주방, 욕실 모두 풀옵션 시스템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2021년 2월 준공 예정입니다. 총 건물은 14층이고 분양가는 14층 중 9층 기준으로 약 2억 1,300만 원으로 매매가 또한 경쟁력 있는 가격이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면은 건물 특징도 같이 좀 봐주실까요?
네, 총 14층 182세대로 완성되는 규모가 있는 대단지 오피스텔입니다. 조감도 사진을 보시면 외관은 아주 반듯하게 되어 있고 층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매우 우수하고 사진으로 보시는 바와 같이 2층으로 연결되는 계단이나 화장실 등의 내부 인테리어나 마감재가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풀 옵션으로 되어 있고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기본 옵션에 붙박이장까지도 충분하게 충분하게 되어 있습니다. 수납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이 하나도 없겠는데요. 선유도역 주변에는 젊은 직장인들이 굉장히 많은데 젊은 층이 좋아하는 복층형 구조로 선호도가 매우 높은 현장 내부 컨디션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뭐 세탁기나 에어컨이나 냉장고 이런 것들 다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거기다가 지금 복층인데요. 복층 구조가 보통 이런 특징들을 갖고 있는데 뭐 붙박이 장이라든지 이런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무엇보다도 지금 선유도역에서 9호선 라인에서 초역세권이라는 사실이 정말 중요할 것 같은데 이 입지 여건에 대해서 조금 더 풀어서 설명을 해드리죠. 자, 입지 여건도 말씀해 주실까요?
네, 부동산의 진짜 황금 노선이라 불리는 그것도 영등포는 3대 도심이죠. 9호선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도보 2분 초역세권 현장이라는 점, 현재 선유도역은 양옆으로 성산대교와 양화대교가 있어 자가 이용이 편리하고요. 2021년에 월드컵 대교까지 개통이 되면 교통이 더욱더 좋아지겠습니다. 바로 옆으로 한강과 안양천까지 있고 안양천은 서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까지 연계되고 그 옆으로는 목동 재건축 이슈와 주변의 많은 지식산업센터로 풍부한 수요까지 누릴 수 있는 입지라고 정리하겠습니다.
자, 바로 위에 한강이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이 한강의 이 강줄기가 마치 금줄기처럼 보이는 건 저만의 착각은 <laughs> 아니겠죠. 한강이라는 거 엄청난 프리미엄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단지 산책하기만 좀 뭐 그런 곳이 아니라는 거죠. 거기다가 옆에 보면 안양천도 흐르고 있는데요. 넘어가면 목동입니다. 옆에 보시면 2호선 금방 이용할 수 있는 당산역까지도 가깝고 여러 가지 지금 사실 선유도역 인근에 입지 여건이 대단히 좋단 말이죠. 자, 하지만 여기 하나 더 개발 호재들까지 같이 들어보신다면 여기 얼마나 좋은지 가늠이 되실 것 같은데 그 이야기 조금 더 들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개발 호재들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개발 호재도 정말 많은데요. 영등포구는 3대 도심으로 이루어져 갖고서는 그 주변으로 해갖고서는 개발 호재가 풍부하게 있는데 그 중에서도 몇 가지 요약하면은 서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이 있습니다. 서부간선도로 지하화 사업의 목적은 서부간선도로와 상시 정체를 해소하기 위함으로 양평동 성산대교 남단부터 금천 IC 부근까지 약 10km를 지하 40-50m 아래 대심도 터널을 뚫어 공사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지상을 공원화하여 쾌적한 주거까지 보장되는 기대가 큰 사업입니다. 또 하나 제물포길 지하화 및 공원화, 신월 IC에서 여의도까지 7.6km 구간을 지하화하는 사업으로 여의도까지 차량으로 약 30분 되는 거리를 10분 이내로 크게 단축시킬 것입니다. 또한 상부는 중간 전용 도로를 일반 도로로 기능을 변경하고 횡단보도 설치로 편리한 보행체계 마련과 주민의 편의 공간을 대폭 설치한다고 하니 하루빨리 완공이 되는 완공이 되기만을 기대하는 사업이고요. 또 하나 월드컵 대교 개통 예정까지 있습니다. 월드컵 대교는 영등포구와 마포구를 연결하는 다리로 왕복 6차로의 자전거 전용 도로도 함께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월드컵 대교 주변에 상암 DMC가 있습니다. 이곳의 상주 직원만 약 4만여 명이 있습니다. 월드컵 대교가 개통되면 내부순환로와 여의도 쪽 서부간선도로 공항로를 연결하는 간선도로망이 구축되고 성산대교 주변 교통정체도 크게 해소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또 하나 지식산업센터가 영등포에는 정말 많은데요. 영등포구 양평동 일대는 토지가 대부분 중공업 지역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도 사진을 보시면은 정말 많은 지식산업센터가 위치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4차 산업의 혁명이라 불리는 IT 계열의 젊은 20, 30대 직장인들이 상주해 있어 풍부한 수요를 볼 수 있는 강점이 있는 곳이며 많은 호재거리와 거기에 풍부한 수요까지 현재도 좋지만 앞으로 더 좋아지는 지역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식산업센터 밀집지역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젊은 직장인분들 상당히 많이 찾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주변에 딱 조금만 둘러보시면 바로 느낌이 오실 거예요. 월드컵 대교 이제 완공이 된다면 넘어가시면요, 바로 상암 DMC거든요. 거기 수만 명 있죠. 바로 옆에 여의도 있지 않겠습니까? 밑으로 조금만 내려가시면 G밸리입니다. 뭐 수만 아니 뭐 그 수십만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은데요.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일자리를 찾아서 출퇴근하는 지역. 그러니까 이 가운데 있는 이쪽 지역 같은 경우에는 찾는 사람들도 그만큼 많겠죠. 거기다가 뭐 서부간선도로 지하화에다가 제물포길 지하화에다가 길이 뻥뻥 뚫리게 되니까 이런 점까지 분명히 기대가 된다는 점이고요. 자, 이렇게 개발 호재들까지 살펴드렸는데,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등포구 양평동의 오피스텔 그 가격이 어떻게 되는지 합리적인 가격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격 분석도 좀 도와주시죠.
네, 가격 분석 같은 경우에 영등포구 양평동 오피스텔의 매매가는 2억 1,300만 원으로 인근 전세금은 약 2억 원으로 높게 형성되어 있어 전세 안고 투자할 경우 실투자금액 1,300만 원으로 소액으로 투자 가능하고 월세는 보증금 1천만 원에 월 70만 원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소액 투자로 황금라인 9호선 라인에 투자 가능한 현장이라고 정리하겠습니다.